물만 마셔도 살이 찌는 나? 실제로 물만 마시고 살이 찔 수가 없습니다. 음식을 먹으면 몸에 에너지가 들어오고 생활하고 활동을 하면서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들어오고 나가면서 남은 잉여 에너지가 몸에 축적되면 체지방이 됩니다. 체질적으로 체지방 축적이 잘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키가 크고 작은 사람이 있듯이 살이 잘 찌는 사람도 안 찌는 사람도 있습니다. 만약 먹는 음식에 비해 살이 잘 찐다면 그 점은 인정을 하고. 식단 조절을 좀더 타이트하게 해야 합니다. 키는 성인이 된 이상 노력으로 바꿀 수 없지만 다이어트는 노력하면 무조건 됩니다. 초 한방? 요요 없는 다이어트 가능한가? 요요 없는 다이어트란 없습니다. 다이어트라는 것 자체가 변화된 식습관과 생활습관으로 몸에 불필요한 체지방이 감소되는 과정인데 음식과 생활습관을 관리하지 않는다면 체중은 금방 늘어납니다. 다이어트를 통해 원하는 체중, 체지방에 도달했다면 그때부터 진짜 다이어트가 시작된 거라고 볼수 있습니다. 그리고 1년 이상 적정 몸무게를 유지하면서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제대로 정착됐을 때 다이어트가 성공됐다고 볼수 있습니다. 초 한방